안녕하세요. 하수구에서 발생하는 냄새와 벌레를 확 잡아들이는 냄새캅스 아이트랩입니다. 이번에는 싱크대 하수구에 아이트랩을 설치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싱크대 바닥에 있는 걸레받이를 압축기로 빼냅니다. 역시나 싱크대 하부장 아래 바닥에 하수구 배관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누워서 한 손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싱크대 작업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싱크대 호스를 분리합니다. 호스를 빼낼 때 호스 안에 남아있는 물기가 배관 속으로 다 빠지도록 한 다음 빼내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물이 바닥으로 흘러나와서 작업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싱크대 하부장과 배관 사이에 공간이 너무 좁아서 배관을 조금 자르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쇠톱으로 자르면 됩니다. 자를 때는 바닥에서 한 5cm 정도 남겨두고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배관을 이렇게 반듯하게 잘라야 됩니다. 기울게 자르면 아답터가 꽂혀서 힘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배관은 50파이 배관입니다. 연결 부위에 물기나 이물질이 없도록 휴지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50파이 아답터에 실리콘을 발라서 끊어지지 않도록 발라서 배관에 설치합니다. 그리고 싱크대 호스도 길이를 맞춰서 잘라줍니다. 너무 짧게 자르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아이트랩 표준형의 연결 아답터를 꽂고 싱크대 호스에 끼웁니다. 이때 그냥 끼우면 들어가기 힘들고 이렇게 살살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끼우시면 쉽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배관에 연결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물을 틀어서 2, 3분간 흘려내리고 물이 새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그러면서 빈틈이 없도록 실리콘을 발라서 골고루 잘 정리를 해줍니다. 정리를 할 때 안 보이는 저 뒤쪽 부분, 특히나 뒤쪽 부분에 골고루 잘 발리도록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간혹 싱크대 하수구 배관이 막히는 경우도 있는데 막히게 되면 방금 실리콘을 바른 부분으로 넘쳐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완벽하게 처리를 해줍니다. 혹시 시간이 없거나 기타 상황으로 직접 설치가 어려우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기사가 방문해서 설치를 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하수구에서 발생하는 냄새와 벌레 걱정 없는 그날까지 아이트랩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